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나눌 영혼의 양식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 전도서 3장 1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에 보면 타임입니다. 그리고 때라는 것은 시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제한을 줍니다. 하루 24시간, 60분이라고 하는 1시간, 그리고 1분이라고 하는 60초. 이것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적용되어지는 시간이라고 하는 제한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제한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시즌, 즉 때라고 하는 것이 각자에게 다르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인류 역사상 최고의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는 부귀영화를 누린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전도서 1장 2절에서 계속 고백하기를 헛되고 헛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정말 인생 말년의 때를 헛된 시즌, 헛된 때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절은 때로부터 시작해서 2절부터 계속 수많은 경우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죽을 때, 울을 때, 심을 때, 거둘 때. 그런데 이러한 때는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타임이라고 하는 제한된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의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때가 행복의 때, 축복의 때, 은혜의 때, 영광과 감사의 때, 기쁨의 때, 기도의 응답의 때, 천국의 때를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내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한된 시간들이 나중에 우리에게 축복의 때, 참으로 귀하고 복된 때를 허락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살아가는 이 하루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 심는 그 씨앗, 오늘 감사하는 그 한마디, 오늘 여러분이 행하는 작은 수고와 봉사와 손길이 여러분의 인생에 분명히 축복의 때로, 은혜의 때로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사십시다. 최선을 다해 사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갑시다. 바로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영광의 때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오늘의 이 하루가 나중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때로 맞이하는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